언제나 햇님 같은 마요의 그림책 놀이터 67회 구연동화 봄꽃을 보았나요? 여기는 산속의 동물마을입니다. 얼어있던 시냇물이 녹아 졸졸졸 흐르지요. 잠을 자던 아기 개구리도 그 소리에 잠이 깨었어요.
엄마, 봄이 왔나 봐요. 봄꽃을 보고 싶어요.
아직도 추운데? 봄꽃은 아직 피지 않았을 거야.
봄꽃이 피었는지 제가 보고 올게요.
아기 개구리는 곰의 집으로 갔지요.
안녕하세요, 곰 아저씨. 봄꽃을 보았나요?
아, 졸려. 봄꽃은 아직 피지 않았어. 나는 조금 더 자야겠구나. 아기 개구리는 곰의 집에서 나와 다람쥐의 집으로 가보았어요.
안녕, 다람쥐야. 봄꽃을 보았니? 아, 졸려. 봄꽃은 아직 피지 않았어. 난 조금 더 자야겠구나.
아기 개구리는 다람쥐의 집에서 나와 뱀의 집으로 갔지요.
안녕하세요, 뱀아줌마. 봄꽃을 보았나요?
아, 졸려. 봄꽃은 아직 피지 않았단다. 난 조금 더 자야겠구나. 아기 개구리는 뱀의 집에서 나와 들판으로 갔어요. 그리고 들판으로 나들이 나온 병아리 가족을 만났지요.
안녕, 병아리야. 봄꽃을 보았니? 그럼 저 언덕에 개나리, 진달래꽃이 활짝 피었단다. 아, 그래? 엄마와 아빠께 알려드려야지.
아기 개구리 가족과 병아리 가족은 꽃이 핀 언덕으로 봄나들이를 갔어요. 아기 개구리는 참으로 기뻤답니다. 오늘의 구연동화 봄꽃을 보았나요?